KKMD 칠백오십팔 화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 번역 부활한 신의 지팡이 Rods of God 현무 오 베일을 벗은 지상 최강의 탄도미사일과 북한 그리고 폴란드. 필요하다면 신속하게 핵무기를 개발할 준비가 되어 있는 한국. 마지막으로 현무 오는 평양은 물론 워싱턴과 모스크바 그리고 베이징을 향한 무언의 최종 메시지를 싣고 있다. 실제로 현무 오처럼 팔 톤 무게의 탄두를 적재하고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면 핵탄두 미사일 개발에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습득하기가 매우 어려운 기술, 즉 탄두 소형화 기술이 없어도 손쉽게 핵탄두 탑재 중거리 탄도미사일로 사용될 수 있다. 한국은 이미 민간 원자력 기술을 완벽하게 습득하고 있으며 특히 짧은 기간 안에 핵탄두를 만드는 데 필요한 플루토늄을 공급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원자로를 보유하고 있다. 실제로 만약 서울이 어떤 이유로든 북한이나 중국 같은 핵무장 국가로부터 위협을 받고 미국이 핵 안보에 대한 약속을 철회한다면 한국은 자체적으로 핵탄두뿐만 아니라 최대 삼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핵탄두를 운반할 수 있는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으로 신속하게 대응이 가능한 것이다. 이 주제와 관련하여 메타디펜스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말 한국의 신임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국회의원들을 대상으로 필요하다면 핵 억지력 개발을 포함한 그 어떤 옵션도 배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싶다. 부활한 신의 지팡이 Rods of God, 현무 오에 대한 결론. 지금까지 살펴본 것과 같이 시월 일일 서울에서 공개된 새로운 한국형 중거리 탄도미사일 아이알비엠 현무 오는 대한민국과 북한 간의 군비 경쟁이 가속화되는 상황 속에서 단순한 무력 시위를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다. 사실상 현무 오 미사일은 북한 지도자 김정은의 결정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독점적 가치를 지닌다. 대한민국의 핵무기를 사용하겠다고 거의 매주 위협해온 김정은이지만 현무 오가 실전 배치된 이제는 북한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지하 벙커에 피난하더라도 그와 그의 가족이 살아남을 수 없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언급한 측면 외에 현무 파이브는 팔십 년대 말까지만 해도 탄도미사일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었던 대한민국 엔지니어들이 이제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완벽하게 마스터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게다가 국제협정에 따라 탄두 무게가 오백 킬로그램 이상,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미사일의 수출은 여전히 금지되고 있지만 한국과 협력관계를 맺고 있는 특정 국가에서 현무 파이브 제조 역량에 관심을 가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더구나 미국, 러시아, 중국 같은 강대국들이 미사일 수출 규제에 관한 국제협정을 준수하지 않는 일이 비일비재한 오늘날 해당 국제협정이 당연히 지켜질 것이라는 환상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다. 만약 러시아를 적성국가로 두고 있는 폴란드 같은 나라가 탄두무게 팔 톤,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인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적성국가 러시아의 수도뿐만 아니라 우랄 산맥 서쪽의 모든 주요 도시들을 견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으로 매력적인 아이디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쉽게 상상할 수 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프랑스 군사 전문지 메타디펜스가 게재한 기사 South Korea unveils the Hyunmoo five, the most powerful conventional ballistic missile ever built. 대한민국 역사 이래 최강의 재래식 탄도미사일 현무 파이브를 공개하다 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폴란드가 현무 파이브를 탐낼지도 모른다는 메타디펜스 기사 내용을 보고 또 폴란드야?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카덱스를 방문했을 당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및 현대로템 관계자를 만나 직접 확인한 사항인데요. 에프에이 오십을 제외한 나머지 계약들, 예를 들면 케이 투 흑표나 케이 나인 썬더, 케이 이삼구 천무 도입 계약들은 다행스럽게도 폴란드 정부 교체에 별다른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폴란드 에프에이 오십과 관련된 또 하나 흥미로운 외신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폴란드 군사 전문지 디펜스 이십사가 게재한 내용입니다. 한 줄로 말씀드리면 폴란드 공군 소유 마흔여덟 대의 에프 십육 씨디 블락 오십이를 최신형 에프 십육 비로 개량하는데 총 십조 일천억의 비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마리우시 부아시차크 전 국방부 장관이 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도입했는지 이제 알겠다는 반응을 보이는 폴란드 네티즌 댓글들이 힘을 얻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좀 더 상세히 들여다보면 폴란드 소속 에프 십육 씨디 블락 오십이 한 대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미국이 일억 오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대략 이천백억 정도를 요구했다는 것인데요. 케이케이엠디 칠백오십오와 폴란드 에프에이 오십 불만 토로에 신난 러시아 언론, 탑재 무장이 부족한 에프에이 오십보다 구형 수호 이십이, 미그 이십구가 더 낫다? 편을 통해 폴란드 공군 준장 토마스 드루니악이 에프에이 오십 피엘을 에프 십육 비 수준으로 개량하려면 한화 일천억 정도가 소요될 수도 있다고 불평했다는 내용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대당 오백억으로 판매된 에프에이 오십 갭필러를 계약에 따라 피엘 버전으로 개량한다 손치더라도 칠백에서 팔백억 수준이면 충분하지 일천억 수준이 될 것이라는 드루니악 준장의 표현은 지나치게 과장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설사 백 번 양보해서 에프에이 오십 피엘 업그레이드 비용을 일천억이라고 보더라도 에프 십육 비 업그레이드 비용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폴란드 네티즌들이 인식하는 계기가 된 것이죠. 그리고 전투기 가격 산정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표지, 시간당 운용 유지비 측면에서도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에프 십육 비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 또한 널리 알려져 있고요. 디펜스 이십사의 해당 기사와 이에 대한 폴란드 네티즌들의 댓글은 다른 영상을 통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케이케이엠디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